안녕하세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심리학에서 알고 있는 가장 미친 사실 10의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당신이 심리학에서 알고 있는 가장 미친 사실 10개는 무엇입니까? 누군가가 화를 내거나 대립할 때마다 그 사람 앞이 아니라 옆에 서십시오. 당신은 그다지 위협적으로 보이지 않을 것이고 그들은 결국 진정됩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로 엽니다. 사람들은 누군가를 돕지 않는 죄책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부탁할 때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요청을 시작하세요. 그 호의를 얻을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다른 사람이 말한 내용을 다른 말로 바꾸어 상대방에게 되풀이하십시오. 이것은 그들이 당신이 듣고 있고 그들이 말하는 것에 정말로 관심이 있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그들이 정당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분명히 당신은 이것을 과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의견에 동의하기를 원한다면 말하는 동안 고개를 끄덕이십시오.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도 고개를 끄덕이게 되고 무의식적으로 당신에게 동의한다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연필을 빌려달라고 부탁하십시오. 그것은 그들이 거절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작은 호의이며 그들이 당신을 더 좋아하게 만듭니다. 관심을 결정하기 위해 팔을 접으십시오. 누군가 당신을 관찰하고 있다면 그들은 당신을 흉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짱을 끼고 팔짱을 낀다. 대화 중에 사람의 이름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것을 기억하도록 돕고 그들이 당신을 더 좋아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작은 호의를 베풀어 달라고 부탁하면 인지 부조화로 인해 그들은 그 호의를 베풀었기 때문에 당신을 좋아해야 한다고 믿게 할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질문을 하고 그들이 부분적으로만 대답한다면 그냥 기다리세요. 당신이 침묵을 지키고 계속 눈을 마주치면 그들은 보통 말을 계속할 것입니다. 대중연설이나 번지 점프와 같이 긴장하게 만드는 상황이 다가오면 껌을 씹으십시오. 분명히 우리가 뇌여행에서 무언가를 먹고 있다면 그것은 내가 위험하다면 먹지 않을 것이라고 추론합니다.